지금 이 순간 MLS 전체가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같은 문장 안에 등장한 적 없던 이름들 케인과 살라가 동시에 LAFC와 연결되며 미국 축구계는 전례 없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 명만 언급돼도 뉴스가 될 이 두 선수가 더블 이적이라는 단어와 함께 거론되자 구단 관계자들조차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정점에서 LAFC의 토링턴 단장은 공식 석상에서 끝내 눈물을 보이며 조용히 한 이름을 꺼냈습니다. 손흥민. 그는 왜 모든 이야기의 중심이 되었을까요? 왜 케인과 살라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게 되었고 왜 그 목적지는 LAFC였을까요? 오늘 Sports 월드TV는 토링턴 단장의 고백을 따라가며 이 LAFC 더블 쇼크의 진짜 의미와 그 이면에 숨겨진 손흥민의 정체를 하나씩 풀어봅니다. 미국 축구계가 전례 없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한 팀의 이름이 연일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단장의 표정 하나가 뉴스가 되는 상황입니다. LAFC를 둘러싼 최근의 흐름은 단순한 이적설이나 스타 마케팅 차원을 넘어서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케인과 살라라는 두 이름이 동시에 언급되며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다는 점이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구단이나 선수 측에서 공식적으로 포스트된 사실이 아니라 현지 관계자 발언과 언론 해석 그리고 축구계 내부에서 흘러나오는 관측을 종합한 이야기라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번 소문의 출발점은 LAFC 내부 분위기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지 취재진들에 따르면 최근 LAFC 프런트와 코칭 스태프 회의의 핵심 키워드는 스타 영입이 아니라 구조 재편이었다고 전해집니다. 그 구조의 기준점으로 반복해서 언급된 이름이 바로 손흥민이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는 단순히 팀 내 에이스라는 의미를 넘어 팀의 방향성과 메시지를 대표하는 존재로 설정되었다는 해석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맥락에서 일부 매체는 LAFC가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축구적 내러티브를 준비 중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거론된 이름이 케인과 살라입니다. 두 선수 모두 유럽 무대에서 이미 모든 것을 증명한 공격수이며 커리어 후반부의 선택이 늘 화제가 되어온 인물들입니다. 소문에 따르면 LAFC는 특정 선수에게 직접적인 오퍼를 던지기보다 함께 뛰게 될 환경과 함께할 인물에 대한 메시지를 강조하는 방식을 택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옵니다. 그 중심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었다는 점에서 이 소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닌 전략적 접근이라는 평가도 뒤따릅니다.
토링턴 단장의 태도 변화 역시 이 루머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석상에서 그는 과거보다 훨씬 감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특정 질문이 나오자 잠시 말을 멈추는 장면도 포착되었습니다. 일부 현지 언론은 이 장면을 두고 한 명의 선수가 구단 전체의 감정선을 움직이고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물론 단장이 직접적으로 어떤 이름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후 이어진 발언 속에서 반복적으로 리더십, 존재 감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라는 표현이 등장했다는 점은 많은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둘러싼 평가 역시 이전과는 결이 다릅니다. 단순히 골을 넣는 공격수나 아시아 시장을 상징하는 스타가 아니라 팀 문화와 라커룸 분위기를 바꾸는 인물로 묘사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일부 관계자 발언에 따르면 LAFC 내부에서는 손흥민이 등장한 이후 훈련장 분위기와 선수 간 소통 방식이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케인이나 살라처럼 팀 내 영향력을 중시하는 선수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미국 언론의 시선도 흥미롭습니다. 몇몇 매체는 이번 소문을 두고 이적 뉴스가 아니라 리그의 상징 이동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한 명의 선수가 특정 클럽에 미치는 영향력이 단기간 성적을 넘어 MLS 전체의 위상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제에서 나온 해석입니다. 특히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유럽과 아시아 북미를 동시에 연결하는 상징성을 지녔다는 점이 반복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역시 양극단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아직 아무것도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과도한 기대를 경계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팬층은 이런 소문이 나온 것 자체가 이미 변화를 증명한다 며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LAFC의 현재 흐름에 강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케인과 살라가 손흥민과 같은 유니폼을 입는 가상의 장면이 끊임없이 생성되고 있으며 이는 루머가 가진 파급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이야기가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 하나의 분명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LAFC는 더 이상 미국의 강팀이라는 틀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 축구 담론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관측입니다. 그 과정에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은 우연으로 보기 어렵다는 분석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다음 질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소문들이 현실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왜 하필 손흥민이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자연스럽게 손흥민이 LAFC에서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되짚게 만듭니다. 이는 단순한 이적 성공 사례가 아니라 한 선수의 정체성이 리그와 구단의 방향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케인과 살라의 이름이 실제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이 오지 않더라도 이번 소문이 남긴 흔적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토링턴 단장의 눈물, LAFC 내부의 변화 그리고 손흥민을 중심으로 재편되는 서사는 이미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루머로 끝날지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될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케인과 살라의 이름이 던진 충격은 컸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시선은 점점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선택과 움직임의 출발점이 어디였는지 그리고 누가 그 흐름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한 선수의 존재가 구단의 전략을 바꾸고 세계적인 스타들의 결정을 흔들며 리그 전체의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는 순간 토링턴 단장이 끝내 감정을 숨기지 못했던 이유도 바로 그 지점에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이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서사이든 분명한 것은 하나입니다. LAFC와 MLS는 이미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만들어낸 이 변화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Sports 월드티비는 그 다음 장면까지 계속해서 가장 깊이 있게 따라가겠습니다.